오만과 모욕으로 쓸쓸한 결말. 충격적인 몰락 스토리 Kbiz 스타 TOP 칠. 안녕하세요, 여러분. Kbiz는 화려한 무대와 스타들의 빛나는 순간으로 가득하지만 때로는 오만한 태도와 타인을 모욕하는 행동으로 스스로를 파멸로 이끄는 스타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Kbiz에서 오만과 모욕으로 논란을 일으키고 결국 쓸쓸한 결말을 맞이한 일곱 명의 스타를 공개합니다. 가남 S. 타일로 세계를 뒤흔든 가수부터 국민 배우까지 이들은 왜 잘못된 선택을 했고 어떤 대가를 치렀을까? 명예, 팬덤, 커리어를 잃은 그들의 충격적인 스토리와 함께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 지금부터 탑 칠을 공개하며 그들의 몰락 스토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칠 위 김새론. 김새론은 아역 배우로 데뷔해 아저씨, 동네 사람들로 주목받은 Kbiz의 유망주였습니다. 그녀의 맑은 이미지와 연기력은 미래의 톱스타를 예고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그녀는 만 이십이 세의 금주운전 사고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매일경제 이천이십이에 따르면 김새론은 강남에서 음주 상태로 운전하다 가로수와 전신주를 들이받았고 사고 후 도주 시도로 공분을 샀습니다. 그녀의 태도는 팬들과 대중을 실망시켰으며 특히 사고 후 사과문이 늦어지면서 오만하다는 비판을 받았죠. 결과적으로 김새론은 드라마 사냥개들에서 하차하고 광고 계약이 해지되었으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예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에 따르면 그녀는 유튜버의 사생활 폭로로 추가 괴롭힘을 당하며 심적 부담을 겪었고 이는 그녀의 몰락을 가속화했습니다. 팬들은 새론의 실수가 안타깝다, 다시 일어서길 바란다 라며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새론의 스토리는 칠 위에 올랐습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결말에 어떤 생각을 가지셨나요? 육 위 강지환. 강지환은 경찰특공대, 커피하우스로 사랑받은 배우로 그의 훈훈한 외모와 연기력은 Kbiz의 주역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그는 만 마흔두 세의 성범죄 혐의로 충격적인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중앙일보 이천십구에 따르면 강지환은 자택에서 스태프 여성 두 명을 성추행한 혐의로 체포되었으며 조사 과정에서 기억이 없다는 무책임한 태도로 대중의 분노를 샀습니다. 그의 오만한 태도는 피해자들을 모욕한 것으로 비쳤고 이는 그의 커리어를 파괴했습니다. 강지환은 이천이십일 년 징역 이 년 육 개월 집행유예를 선고받았고 모든 드라마와 광고에서 하차하며 연예계에서 사실상 퇴출되었습니다. 팬들은 지환의 행동이 믿기지 않는다, 자신을 망친 선택이라며 실망을 표했습니다. 강지환의 몰락 스토리는 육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그의 결말에 어떤 감정을 느끼셨? 오 위 김용건. 김용건은 태조 왕건, 내 사랑 내 곁에로 Kbiz의 원로 배우로 존경받았습니다. 그의 깊은 연기력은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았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그는 만 칠십육 세의 불륜 스캔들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동아일보 이백일 에 따르면 김용건은 삼십구 세 연하의 여성과 십삼 년간 비밀 연애를 하며 아이를 낳았고 이 과정에서 상대방을 압박하는 태도로 오만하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사과 과정에서 책임을 회피하려는 모습이 대중의 분노를 샀죠. 김용건은 논란 후 방송 활동을 줄였고 그의 이미지는 크게 손상되었습니다. 팬들은 용건 선배의 실수가 충격, 늦었지만 반성하길 기라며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용건의 스토리는 오 위에 올랐습니다. 여러분은 그의 결말에 어떤 생각을 가지셨나요? 사 위 고민시. 고민시는 스위트홈, 오월의 청춘으로 Kbiz의 떠오르는 배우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와 연기력은 차세대 스타를 예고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그녀는 학폭, 학교폭력 의혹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매일경제 이천이십오에 따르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고민시가 중학교 시절 동급생을 괴롭혔다는 주장이 제기되었고 그녀의 소속사 미스틱스토리는 이를 사실무근이라 부인했지만 사과가 늦어지며 오만한 태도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 논란은 그녀의 이미지를 크게 손상시켰습니다. 고민시는 광고 계약이 일부 해지되고 드라마 캐스팅이 취소되는 등 커리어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팬들은 민씨를 믿는다, 논란이 안타깝다라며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고민시의 스토리는 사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결말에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삼 위 김민희. 김민희는 아가씨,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로 국제적 인찬사를 받은 배우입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연기력은 Kbiz의 자랑이었죠. 하지만 이천십육 년 그녀는 홍상수 감독과의 불륜 스캔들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중앙일보 이천십육에 따르면 김민희는 홍상수 감독과 연애하며 그의 아내와 가족을 무시하는 태도로 오만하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공개적으로 애정 행각을 벌이며 논란을 키운 점은 대중의 분노를 샀죠. 김민희는 이후 국내 활동을 중단하고 해외 영화제에 집중했지만 한국 내 이미지는 크게 손상되었습니다. 팬들은 민희의 연기는 최고지만 선택이 아쉽다, 자신을 망쳤다라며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민희의 몰락 스토리는 삼 위에 올랐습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결말에 어떤 생각을 가지셨나요? 이 위 승리. 승리는 빅뱅의 멤버로 팬태스틱 배브와이, 비에이엔지 방방으로 케이팝의 전설이 된 스타입니다. 그의 밝은 에너지와 비즈니스 감각은 팬덤의 사랑을 받았죠.
하지만 이천십구 년 그는 버닝썬 스캔들로 Kbiz를 뒤흔들었습니다. 동아일보 이천십구에 따르면 승리는 클럽 버닝썬에서 불법 도박, 성매매 알선, 마약 유통 혐의로 조사를 받았으며 피해자들과 대중을 무시하는 태도로 도만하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의 카톡 대화에서 드러난 경찰과의 유착 의혹은 충격을 안겼죠. 승리는 이천이십일 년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 빅뱅에서 탈퇴했으며 연예계에서 완전히 퇴출되었습니다. 팬들은 승리의 행동이 믿기지 않는다, 빅뱅의 추억을 망쳤다라며 실망을 표했습니다. 승리의 몰락 스토리는 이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그의 결말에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일 위, 양현석. 드디어 일 위, 양현석입니다. 양현석은 와이지엔터테인먼트의 설립자이자 서태지와 아이들의 멤버로 빅뱅, 비엑스케이피엔케이를 배출한 Kbiz의 전설입니다. 그의 음악적 비전은 K-팝을 세계로 뻗어나게 했죠. 하지만 이천십구 년 그는 버닝썬 스캔들과 불법 도박 혐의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매일경제 이천십구에 따르면 양현석은 버닝썬 사건과 연루된 혐의로 조사를 받았으며 피해자들과 대중을 무시하는 태도로 보만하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와이지 아티스트들의 마약 논란을 방치한 점은 그의 책임감 부족을 드러냈죠. 양현석은 이천십구 년 와이지 경영에서 물러났고 이천이십이 년 불법 도박 혐의로 벌금 일 오공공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그의 이미지는 크게 손상되었고 와이지의 주가는 급락했습니다. 팬들은 양현석의 오만이 와이지를 망쳤다, 그의 비전은 대단했지만 결말이 안타깝다라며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양현석의 몰락 스토리는 일 위에 올랐습니다. 여러분은 이 순위에 동의하시나요? 지금까지 오만과 모욕으로 스스로를 파멸로 이끈 일곱 명의 Kbiz 스타, 양현석, 승리, 김민혜, 고민시, 김용건, 강지환, 김새 론의 충격적인 몰락 스토리를 만나봤습니다. 이들은 한때 Kbiz의 정점에 있었지만 잘못된 선택과 태도로 명예와 커리어를 잃었죠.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겸손과 책임감의 중요성을 일깨웁니다. 여러분은 이들 중 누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오만과 모욕을 피하기 위해 어떤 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영상이 충격적이고 교훈적이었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 함께 Kbiz 스타들의 스토리를 이야기해보세요. 앞으로도 Kbiz의 감동적인 스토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